안녕하세요. 저는 혼자서 외동딸을 키워온 엄마입니다. 혼자 딸을 키운다고 20년을 마음 편히 살지 못했어요. 딸은 너무 순하다고 소심한 면이 있어서 학교에 입학하는 날마다 늘 딸보다 제가 더 떨려서 밤잠을 못 이룰 정도였습니다. 다행히 제가 걱정했던 게 무색할 만큼 잘 적응했지만요. 그런 딸은 단 한 번도 말썽을 피우지 않고 제 말이면 잘 따랐고 저에게는 어떤 비밀도 없이 모든 걸 털어놓는 사이였습니다. 그런데 5년 전 딸이 사실대로 털어놓지 않고 처음으로 저에게 숨겼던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남자친구가 생긴 것이었죠. 처음 그 사실을 알게 된 것은 저녁에 슈퍼를 다녀오는 길에 친구와 놀고 온다던 딸이 웬 남자의 팔짱을 끼고 집 앞에 있는 것을 발견하였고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늘 남자친구가 생기면 말해왔었는데 저에게는 아무런 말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남자친구로 보이는 사람의 몸에 딱 붙어 정신도 못 차리고 웃고 있는 모습을 보니 배신감이 절로 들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딸에게 물어봐야 할지 먼저 이야기를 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할지 밤새 고민을 했지만 결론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딸에게는 내색을 하지 않고 옆 동네에 사는 친구에게 털어놓았더니 오히려 친구가 깜짝 놀라면서 모르고 있었냐며 자기는 지나가면서 여러 번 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사실을 들으니 딸에게 더 서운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제 기분을 파악했는지 친구는 딸이 30이 코앞인데 무슨 걱정이냐며 알아서 할 테니 신경 끄고 있으라며 뒤늦은 위로를 건넸지만 끝내 기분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딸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저는 딸에게 남자친구가 생긴 걸 왜 말 안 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너 왜 남자친구 생긴 걸 숨겨? 엄마 친구도 알고 있는 사실을 엄마가 모르는 게 말이 되니? 그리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만난 지 꽤 됐다는데 왜 인사도 안 시켜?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끄세요. 저도 이제 29이에요. 남자친구 있는 걸 일일이 보고할 필요는 없잖아요. 딸은 귀찮다는 듯 저에게 대꾸했지만 끈질기게 물어본 결과 남자친구는 딸보다 2살 많고 같은 회사 직장 동료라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제가 딸에게 너무 집착하는 건가 생각하기도 했지만 남편이 백혈병으로 세상을 떠나면서도 딸을 잘 부탁한다고 했었던 말이 여전히 제 머릿속에 떠나지 않고 있었기에 저도 제 맘처럼 딸에 대해 집착하는 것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사실 딸이 학생일 때는 행동하는 것도 제가 많이 제약을 해도 딸이 순한 편이라 묵묵히 제 말을 따라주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딸도 자유롭게 살고 싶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만난 지 3년이 다 되어가는 남자친구의 존재를 지금까지 숨겨왔다는 사실에 적잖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에다 그런 남자친구를 데려와서 인사시키라고 했더니 자기도 그 남자친구와 결혼을 생각하고 있어서 곧 데려와서 인사시키려고 했다는 겁니다. 몇 년이나 사귀고 결혼을 앞두고서야 저에게 인사하러 온다는 그 남자친구라는 사람도 벌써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제가 입을 삐쭉 내밀며 어디 한번 데려와 보라고 했더니 딸은 제 생각을 읽어낸 건지 반대할 생각은 하지도 말라면서 반대를 한다고 하더라도 자기는 무조건 결혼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 말에 저는 뒤로 넘어갈 뻔했습니다. 딸에게 그런 소리 하지도 말라며 화를 버럭 내고 방으로 돌아왔지만 딸이 이렇게까지 나오는 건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도 딸도 나름의 생각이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새벽이 되어서 딸의 방에 찾아갔습니다. 딸도 저와 한바탕 한 것이 마음에 걸렸는지 잠에 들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먼저 딸에게 미안하다며 제가 너무 걱정이 되어서 그런 거라고 말하자 딸도 그제서야 속마음을 털어놓더라고요. 그동안 제가 너무 걱정을 많이 해서 간섭이 많아질수록 자기도 힘들었지만 엄마가 더 힘들어 보였다면서 그래서 연애를 시작하고 말을 하려고 할 때마다 꼭 회사가 너무 바빠서 저에게 말할 타이밍을 놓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지금 만나는 사람은 정말로 좋은 사람이라며 꼭 제대로 인사시켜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 후로 2주 후 딸의 남자친구와 약속을 잡았고 분위기 있는 한정식 식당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척 봐도 비싸 보이는 식당이라 조금 긴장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막상 딸의 남자친구는 성격도 좋아 보이고 앞으로 자기가 어떻게 살아갈지도 구체적으로 생각해놓고 열심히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거기다 집도 많이 잘 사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다행히 결혼하면 딸이 돈이 없어 힘들게 살진 않겠다 생각에 안도했습니다. 처음에는 누구와 만나도 제 딸이 아깝다고 생각했었지만 딸과 그 남자친구가 서로를 바라보는데 누가 봐도 서로를 너무 사랑하고 있는 눈빛이었어요. 그 모습을 보니 결혼을 허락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혹시나 상대 쪽에서 오히려 딸을 반대하면 어쩌나 싶을 정도로 딸이 남자친구를 너무 사랑하는 것 같아 보여 물어보았더니 이미 딸도 남자친구의 집에 인사를 드렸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 딸은 순식간에 결혼 준비를 했고 한참 남았다 생각했던 결혼식 날이 다가오자 저는 눈물이 마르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자식을 제 품에서 떠나보내려니 벌써부터 허전해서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결혼식 당일날 딸이 저에게 그동안 혼자서 사랑으로 키워주신 덕분에 이렇게 잘 자라서 결혼까지 할 수 있었다는 말을 듣고 모두가 보고 있는 데서 이제 다시는 딸을 못 보는 사람 마냥 엉엉 울어버렸습니다. 그렇게 딸이 결혼을 한 후 잘 살겠거니 신혼을 즐기라고 연락도 최소화했어요. 그런데 자정이 넘은 시간에 딸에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신혼부터 무슨 남편과 싸워서 연락을 한 건가 걱정되어 급하게 전화를 받았는데 전화를 건 사람은 다름 아닌 사위였습니다. 사위는 지금 딸과 드라이브를 하고 돌아오는 길에 교통사고가 났는데 딸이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라며 얼른 병원으로 오라는 전화였습니다. 그 소식에 저는 잠옷을 갈아입을 생각도 못하고 급하게 외투만 걸치고 슬리퍼를 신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병원에 도착하니 사위는 심하게 다친 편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사위의 휴대폰을 딸이 들고 있었는데 딸이 다치면서 사위의 휴대폰도 박살이 나서 딸의 휴대폰으로 저에게 전화를 걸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교통사고 상황을 들어보니 상대차가 아주 작정을 하고 딸 쪽으로 달려와 그대로 들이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딸의 온몸이 피멍은 물론이고 수술을 하고 나와서도 의식을 찾을 수 있을지 확실하지도 않은 상태였습니다. 그런 딸을 보니 사위가 너무 원망스러웠습니다. 우리 딸 의식이 안 돌아오면 절대로 용서하지 않을 거네. 딸이 무사히 의식을 되찾는다고 해도 다시는 우리 딸 앞에 나타나지 말게나. 자네랑 결혼만 안 했어도 이렇게까지 크게 다치진 않았을 텐데 그 결혼을 허락한 것부터가 내 잘못이지. 다시는 내 눈앞에도 우리 딸 눈앞에도 나타나지 말아줬으면 하네. 그러자 사위는 무릎을 꿇고 연신 죄송하다며 저에게 용서를 빌었지만 저는 이미 사위는 눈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도 않은 힘으로 사위를 병실 밖으로 밀어내고 다시는 얼씬도 말라고 호통을 쳤어요. 사위는 처음 몇 시간은 병실 앞을 서성거리는 듯 했지만 이내 지쳤는지 병실 앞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 날이었습니다. 병실로 보험사 직원이 찾아왔는데 하는 말을 들어보니 사위와 딸의 보험 사기를 의심했습니다. 딸과 사위는 결혼한 지 일주일 만에 엄청나게 비싼 돈을 들여 생명보험에 가입을 했고 딸의 보험금 수령자는 당연하다는 듯이 사위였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조사를 해봐야 할 것 같다며 협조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나니 아무래도 사위가 일부러 딸을 다치게 하는 사고를 내고 보험금을 타먹으려는 속셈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저는 당장 사위에게 전화를 걸어 어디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사위는 자기가 직접 병원으로 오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사위가 딸이 있는 병원의 근처에 있는 것만으로도 소름이 돋아서 다른 카페에서 만나자고 약속을 잡고 바로 만났습니다. 사위는 하루 사이에 엄청나게 수척해졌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사위의 몸은 신경 쓸 바가 아니었습니다. 결혼하자마자 딸이랑 비싼 생명보험을 들었다는데 무슨 다른 의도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 거짓말할 생각하지 말고 모든 걸 털어놓고 순순히 자백하는 게 좋을 거야. 내가 어떻게 해서든 밝혀낼 거니까. 장모님, 무슨 소리를 하시는 겁니까? 보험은 지은이가 어렸을 적에 자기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그 이후로 너무 힘들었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먼저 이야기를 꺼냈어요. 제가 먼저 이야기를 꺼낸 게 아니에요. 하지만 사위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 길로 사위를 잡기 위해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그날 이후 사위는 경찰 조사를 받았고 저는 사위가 병실 근처에도 오지 못하게 막아놓았습니다. 그렇게 세 달쯤 지나서도 딸은 깨어나지 못하고 있었어요. 딸은 누워만 있다 보니 팔다리가 너무 얇아져서 뼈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상하게 배는 볼록하니 불러있는 것이 아무래도 이상해서 검사를 해보니 딸이 임신을 한 지 4개월이 지났다고 하는 겁니다. 딸이 그렇게 크게 사고가 났는데도 임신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의사 선생님께서도 기적에 가까운 일이라며 일단은 혼수 상태이니 출산을 하기 전에 의식을 찾는 것이 가장 좋다고는 하셨지만 그때까지 아이가 뱃속에서 잘 자랄지도 미지수였습니다.
의사 선생님과 거듭된 협의 끝에 8개월이 되어도 딸이 의식을 찾지 못하면 차라리 먼저 제왕절개를 통해서 아이를 먼저 꺼내고 딸을 지켜보는 것이 딸에게도 아이에게도 좋을 것이라는 결론이 내려졌어요. 하지만 저는 아이를 잘 낳는 것 말고도 고민이 있었습니다. 이제 딸이 깨어난다고 해도 남편도 없이 혼자 키워야 할 텐데 과연 아이를 낳는 게 딸을 위한 결정이 맞는 걸까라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미 찾아온 아이고 그 힘든 상황에서도 버텨낸 아이를 지워버릴 수도 없어서 딸이 의식을 찾지 못한 채로 태어난다면 차라리 아이를 입양 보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 후로 몇 달이 지나도록 딸은 깨어날 기미를 보이지 않았고 결국에는 아이의 제왕절개 수술 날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태어났는데 생각보다 건강해서 모든 의료진들이 다행이라며 저를 축하해 주더라고요. 아이의 얼굴을 보면 마음이 약해질까 보러 가지 않겠다고 몇 번을 다짐했지만 결국엔 핏줄이라고 손주를 보고 싶어서 두어 번 정도 찾아가서 아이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갓 태어나 울며 보채기도 바쁠 텐데 이상하게 손녀는 저만 보면 방긋방긋 웃더라고요. 그 모습에 아이의 입양을 주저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사위와 사돈은 저희 딸이 아이를 낳았다는 것은 또 어떻게 알았는지 불이 나게 전화를 하며 아이는 어떠냐부터 해서 딸은 다시 의식을 찾을 기미는 보이지 않는지 물어보았습니다. 저는 올라오는 욕을 참아내며 그쪽들 손주가 아니라 우리 딸의 아이니까 딸과 손녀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말라 하고 전화를 뚝 끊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로 이상하게 딸의 병실에 누군가 들락거리는 것 같았어요. 아무래도 사위가 딸을 보기 위해 제가 없을 때 몰래 들어오는 것 같아 사위에게도 다시는 얼씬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냐며 화를 냈습니다. 그러자 사위는 자기는 억울하다며 자기가 죄인인 걸 스스로도 잘 알고 있으니 보고 싶어도 병실에 들어오지 못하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생명보험도 제 딸이 먼저 자기 아빠가 일찍 돌아가셔서 걱정을 하며 먼저 제안을 했다고 제발 자기 말을 믿어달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사위가 아니면 누가 병실을 들락거리겠어요. 거짓말하지 말라고 하고서는 더 이상 들을 가치도 없는 사위의 말은 듣지도 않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병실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병실 문이 잠겨 있었어요. 저는 놀라서 데스크 직원들에게 다급하게 말해서 함께 병실 문을 강제로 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웬 처음 보는 남자가 제 딸의 손을 꼭 붙잡고 잠들어 있었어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급하게 경찰을 불러 그 남자를 체포해 갔습니다. 너무 소름이 돋아 어디 이상한 사람이 혹시라도 의식도 없는 제 딸에게 허튼 짓을 하진 않았을까 걱정되어 딸의 몸을 구석구석 살펴보았지만 다행히 이상한 짓은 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 후로 경찰에게 말을 들어보니 딸의 직장 선배였는데 자기가 아끼는 후배가 1년 가까이 의식을 찾지 못한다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 손을 붙잡고 기도를 하다가 잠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경찰도 신원을 확인해보고 바로 훈방 처리했다고 합니다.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병원 앞 벤치에 잠시 앉아 있었는데 응급차가 들어왔습니다. 안에 탄 환자가 크게 다친 건지 의사 몇 명이 우르르 몰려나와 엄청 급하게 심폐소생술까지 하면서 들어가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며 딸도 저렇게 크게 다쳤던 걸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며 그 환자에게 응급처치를 하는 모습을 보는데 환자의 얼굴이 익숙한 겁니다. 조심스레 가까이 다가가 보니 의사가 환자의 이름을 부르고 있었는데 그 환자는 다름 아닌 사위였습니다. 사위는 척보기에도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산소호흡기를 달고 온몸에 온갖 장치들이 순식간에 덕지덕지 붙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조금 안쓰러운 마음도 들었지만 고소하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같은 자식을 가진 사람으로서 사돈에게는 참 안 된 일이었지만 제 딸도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을 사위 때문에 겪어야 했으니까요. 그 후로 사위의 모습은 잊고 제 딸만을 간호하고 지키려 했었습니다. 그래도 사위라고 정이 들었었는지 응급실에 들어왔던 모습이 아른거렸어요. 직원에게 사위의 병실을 물어보니 중환자실에 들어가서 쉽게 면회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한참을 고민하다 면회 시간에 사위의 병실을 찾아갔습니다. 사위의 모습은 제 딸보다도 심각했습니다. 온몸에 난 상처 때문에 진물이 축축하게 시트를 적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간호사들이 제가 면회하기 전후로 병실에 들락거리며 몸을 관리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차마 더 보고 있으면 괜한 동정심이라도 들까 몇 분을 채 병실에 머무르지 못하고 딸의 병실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또 병실 문이 잠겨 있는 겁니다. 제가 문을 잘못 열었나 싶어서 몇 번이나 문을 덜컹거리자 안에서 인기척이 들렸습니다. 제가 문을 쾅쾅 두드리며 문을 열라고 소리치자 다급하게 문이 열리더라고요. 그런데 안에서 나온 사람은 지난번에 문을 잠그고 딸의 손을 잡고 병실에서 잠을 자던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낌새가 영 좋지 못했어요. 처음 보는 사람이 딸과 친한 사이라면서 꼭 제가 없을 때만 병실에 들어와서 문을 잠그고 있는데 어떻게 의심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대체 우리 딸이랑 얼마나 각별한 관계길래 자꾸 딸 혼자 병실에 있을 때 찾아와서 매번 문을 잠그고 있어요? 당신 이상한 짓거리 하러 온 거 아니야? 애초에 딸이랑 같은 회사인 건 맞아? 진짜로 같은 회사가 맞고 떳떳한 사람이면 명함이라도 내놔요. 안 그러면 경찰에 확 신고할 테니까. 제가 화가 나서 다그치자 당황하면서 땀을 삐질삐질 흘리며 명함을 주더라고요. 제가 당장 회사에 전화해서 물어보겠다고 하자 그것만은 안 된다며 회사에 자기가 이상하게 소문이라도 나면 큰일이라고 저를 막는 겁니다. 저를 막는 모습에 더 의심이 가서 회사에 전화를 하려고 옥신각신하는 와중에 딸이 몇 개월 만에 드디어 정신을 차렸습니다. 화가 나서 고성이 오가는 도중에 딸의 침대 쪽에서 작게 엄마를 부르는 소리에 딸을 보니 딸이 간신히 눈을 뜨고 저희 쪽으로 고개를 돌릴 힘도 없었는지 천장을 보며 저를 부르고 있더라고요. 소란스러운 소리에 안 그래도 간호사와 병원 직원들이 몰려 있었던 터라 딸이 의식을 차리자 의사들과 간호사들이 딸의 병실로 순식간에 달려왔습니다. 제가 딸에게 신경이 쏠릴 동안 그 남자는 재빠르게 도망쳤더라고요. 딸은 깨어나자마자 몸이 괜찮은지 온갖 검사들을 해봤습니다. 다행히도 너무 오래 누워 있어서 그런지 근육량이 너무 줄어서 재활운동을 해야 한다는 것 말고는 큰 이상이 없었습니다. 딸이 괜찮다는 말에 한시름이 놓이면서 눈물부터 주룩 났습니다. 그동안 딸이 깨어나지 못할까 걱정했던 날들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엉엉 우는 저를 딸이 달래주다가 생각이 났는지 갑자기 아까 자기 병실에 온 남자 명함을 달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아는 사람이 맞긴 하냐며 물어보니 딸은 아주 끔찍한 사람이라며 자기를 괴롭혀서 회사에서 쫓겨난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남편이 그 사람에게서 자기를 지켜주었었다며 그 남자와 얽힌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남자는 제 딸이 입사할 때부터 딸에게 추궁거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남자는 가정이 있는 남자였어요. 유부남이면서도 딸에게 추궁거리며 재미삼던 남자였어요. 그러다가 딸이 한 번은 너무 화가 나서 이제 그만하라고 말하니 자기는 그냥 장난으로 한 거라며 설마 진심으로 받아들였냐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남자로 보이냐고 하고서는 대뜸 제 딸에게 그럼 사귀자고 고백을 해버렸다고 합니다. 거기서 딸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서 결국엔 회사에 모두 말했지만 연차가 오래된 사람이라 그 남자에게 경고 조치만 하고서 더 이상 무언가를 해주지도 않고 오히려 딸만 소문이 이상하게 돌아서 딸이 힘들었다고 해요. 그때 사위가 딸을 감싸주며 다른 직원들이 제 딸을 손가락질하면 오히려 더 나서서 그러지 말라고 막아주고 회사에도 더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고 그래도 들어주지 않자 성희롱으로 고소할 수 있게 경찰서까지 함께 가주었다고 하더라고요. 딸이 그 회사에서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사위 덕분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 사위에게 너무 미안해지더라고요. 왜 그동안 사위의 말은 들으려고도 안 했을지 후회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딸이 그동안 자기도 임신한지 몰랐었다며 얼른 아이를 만나러 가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혼자서는 잘 걷지도 못하는 딸이 간신히 신생아실까지 찾아가 아기를 보자 눈물을 뚝뚝 흘리며 못난 엄마라서 이제야 인사를 해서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아기는 자기 엄마를 알아보는 것인지 제 딸이 울자 아기도 함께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모녀의 상복을 마치고 딸은 내친 김에 사위의 병실까지 내려왔습니다. 그 사이에 몸이 많이 나아졌는지 일반 병실로 옮겼더라고요. 딸은 겨우 울음을 그치고 사위의 병실로 왔지만 병실에 들어서자마자 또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딸은 이 모든 상황이 자기 때문인 것 같다고 하며 사위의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사돈도 그 모습을 보며 뒤를 돌아 우시더군요. 순식간에 병실 안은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위가 움찔거렸습니다. 저희는 그 모습을 보고 놀라서 바로 의사 선생님을 데려왔지만 사위는 움찔거리기만 했을 뿐 의식을 되찾지 못했어요. 의사들은 종종 움찔거리는 경우가 있다며 너무 실망하지 말라는 말을 남기고 돌아갔습니다. 그 후로 딸은 매일매일 사위의 병실에 찾아가 살다시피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한 달이 지나고 딸의 퇴원을 하루 앞두고 아기도 퇴원할 수 있다고 하여 처음으로 아이와 함께 사위의 병실을 방문했어요. 여보, 우리 딸이야. 임신한 줄도 몰랐는데 나도 정신 차리고 보니까 우리 딸이 태어났더라. 딸이 태어난 줄도 모르는 부모가 세상 천지에 어딨어. 당신도 얼른 일어나서 우리 딸 이름 같이 지어줘야지. 아빠잖아. 아기는 그저 방실방실 웃으며 사위를 만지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아기가 사위의 손가락을 붙잡자 사위가 기적처럼 소리를 냈습니다. 처음에는 어안이 벙벙하여 모두가 굳은 채로 사위를 바라보았어요. 그런데 사위는 정신을 차리고서 계속 소리를 냈습니다. 급하게 의사를 불러와 검사를 해보니 완전히 정신을 차리신 것 같다며 이렇게 큰 장애 없이 깨어난 것만으로도 기적 같은 일이라고 하더군요. 사위는 온몸을 크게 다쳐 몸을 움직이는 것은 무리가 있었지만 말은 다행히 곧잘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위는 정신을 차리자마자 할 말이 있다면서 경찰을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저희가 무슨 일이냐고 묻자 경찰이 오면 한 번에 이야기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경찰이 오자 사위가 꺼낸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사위와 딸이 모두 크게 다친 것은 모두 딸을 괴롭히던 그 상사 때문이었습니다. 딸 때문에 회사 윗선에 찍혀서 눈치 보던 와중에 사위까지 가세해서 자기를 옥죄이자 결국에는 회사를 그만뒀었는데 그 후로 딸을 스토킹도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후로 딸과 사위가 결혼했다는 소식을 들은 그 남자는 딸을 다시 스토킹하며 딸과 사위가 탄 차를 일부러 들이받았다는 겁니다. 그 사실을 사위가 알고 그 남자를 찾아가 따져 묻자 아주 뻔뻔하게 나오는 모습에 경찰에 신고를 할 거라고 하고 차에 타서 경찰서로 가는 도중에 그 남자가 사위가 탄 차를 또다시 크게 들이받아서 사위도 다친 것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은 경찰은 바로 그 남자를 수배하여 체포했습니다. 끝까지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다가 결국에 주변 차들의 블랙박스 영상을 증거로 모든 죄가 드러났고 결국에 징역 15년형을 받고 교도소에 들어갔습니다. 그 이후로 사위도 다행히 조금씩 재활치료를 하며 이제는 일상생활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딸과 손녀와 함께 오손도손 잘 살고 있어요. 정말 운이 없는 사고를 당했었지만 그 안에서 기적처럼 살아나 행복하게 살고 있는 딸과 사위의 가족을 보면 참 하늘에 감사하네요. 모두 무사해서 천만 다행이에요. 앞으로도 저희 가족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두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모두 행복하세요.